시사상식으로 똑똑해지고
스트레칭으로 몸이 가벼워지는 경제 한 스푼의 아나운서 연은정입니다.
안녕하세요. Easy-Ahn 안상호입니다.
성우 씨, 저희 요즘에 그 많은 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네. 음.
에스엔에스에서 가장 보기 싫은 어, 베스트 원.
음. 꼴불견. 음. 음.
뭔 줄 아세요?
어, 뭐, 뭘까요? 저 사실 에스엔에스를 잘 안 해서.
그러니까 저도 좀 안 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긴 한데요.
음. 네.
왜 그런 거 있잖아요.
음.
뭔가 뭐 예를 들어 나 오늘 맛있는 음식을 먹어 해서 음식 사진 옆에 샤넬 지갑.
음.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과, 과시하는, 아, 뭐, 아, 네.
허세샷. 어, 허세샷. 네, 그거 가지고 이제 얼마 전에 어떤 블로그에 엄청나게 이슈가 되더라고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또 거기다 공감을 해주시는 거예요.
아. 네. 사실 이제 인간의 이제 기본적인 속성이 좀 자랑하고 싶은 속성이 있긴 있어요.
그럼요.
근데 이 에스엔에스는 모두 다 자랑을 하다 보니까 만약에 내가 아, 나 요즘에 조금 힘들고 내가 무기력한 것 같아 라는 서- 순간에 에스엔에스를 보면 나 빼고 다 잘 사는 것 같아 라는 좀 어떻게 보면은 어, 그런 열등감을 또 느낄 수 있는데요.
음. 그러니까요. 맞아요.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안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하시는 분들보다 더 행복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네, 뭐든지 적당히 하고 그런 건 좋네요.
음.
저희 경제 한 스푼을 보고 아, 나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 보고 있어 하고 자랑하는 그런 거는 뭐 얼마든지 좋죠.
네, 아유, 네, 그런 허세샷 하나 찍어주시면 제가, 네, 푸짐한 선물을, <laughs> 네, 네, 드릴게요.
네. 그러면 저희도 허세샷을 위해서 지금부터 오늘 배울 한 단어 시사상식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해보고 싶은 한 단어 시사상식은 바로 비콘이라는 뜻입니다. 어, 비콘은 이제 차세대 스마트폰 근거리 기술인데요. 어, 이거는 블루투스, 저전력 블루투스라고 해서 좀 이제 배터리가 쉽게 말하면 안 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전력, 어, 배터리를 적게 소모하면서도 사용할 수 있는 근거리 통신 기술이다라고 하는 건데요.
어, 와우.
어, 약 오십 미터에서 칠십 미터 근방에 있는, 즉 비콘이 설치되어 있는 주변 오십 미터 내외에 있는 스마트폰에 뭔가 메시지나 아니면은 정보를 전달해 줄 수 있는 기술이 바로 비콘이라는 기술입니다.
음.
그래서 이 비콘과 이제 비슷한 기술로 손꼽히는 게 엔에프씨라고 여러분들 스마트폰의 대부분 다 이제 있는 엔에프씨인데, 엔에프씨는 사실 일 미터도 이 근거리, 일 미터도 거리가 안 되는 이 반경을 가지고 있어서 크게 우리가 먼 거리에 있는 것들 이제 정보를 제공할 수가 없는데요.
있죠.
이 비콘은 이제 향후에 엔에프씨를 대체해서 뭔가 많은 일을 할 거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바로 오투오 마케팅이라는 겁니다. 우리 오투오 마케팅은 제가 한번 얘기를 했었는데, online to offline이라고 해서 온라인에서 본 상품이나 서비스를 오프라인 매장으로 직접 올 수 있도록 유인하는 마케팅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대표적인 기술의 하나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지금 현재 지금 활용이 되고 있는 건데, 씨제이에서 어, 아니, 씨제이가 아니죠. 죄송합니다. 지에스에서 강남역에 비콘을 설치해서 비콘을 이제 어플을 깔고 있는 이용자들에게 지에스 어플을 통해 할인 쿠폰을 그 비콘 주변에 오면 보내줘요.
어.
그러면 근처에 지에스가 어디 있는지도 같이 소개를 해주니까, 아, 나 이 상품 마음에 들어 하면은 바로 편의점에 가서 사는 거죠.
어?
그런 기술이 바로 비콘을 활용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향후에 많이 쓰시게 될 것이니까 한번 알아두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지난주에 배웠던 제크랑 비콘이랑 점점 이제 모바일이 계속 계속 확장되고 있네요.
네. <clears throat> 음. 네. 네, 이제 모바일을 통해서 이제 온라인에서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으로까지 이제 같이 확장을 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기술이 많이 발전을 하고 있죠.
네, 대단합니다.
네. 자, 오늘 한 단어 시사상식은 이 비콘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고요. 자, 오늘은 또 어떤 스트레칭으로 저희 몸을 편안하게 푸-, 풀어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좀 간단한데 일단 우리 몸을 깨워주는 요가 시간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네, 하실 거예요.
네. 아, 맞아요. 음.
저희가 한 예전에 배웠던 뭐 강아지 자세도 들어갈 거고요. 여러 가지 자세가 한꺼번에 들어갈 테니까 어, 지금부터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음, 네. 맞아요. 아까 리허설 봤는데, 네, 이게 좀 집중해서 보지 않으시면은, 아, 나 이거 모르겠어 하고 그냥 넘어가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따라 하시는 분들은 좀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함께 보실까요?
네.
하나, 둘, 셋! 에너지 up!
에너지 업!
몸을 깨워주는 요가 두 번째 시간. 네, 오늘은요, 양손을 활짝 펴서 테이블 자세에서 먼저 시작을 할게요. 발끝을 바닥에 대고 숨을 마시고 내쉬는 숨에 저희 배웠던 강아지 자세로 엉덩이 뒤로 멀리 발바닥 바닥에 꾹.
그대로 숨을 마시면서 어깨를 살짝 앞으로 갖고 왔다가 널판지, 이때 복부의 힘, 엉덩이의 힘, 그대로 내쉬면서 가슴을 바닥에 천천히 내려놓고 발등을 바닥에요. 허리가 너무 안 좋으신 분들은 손을 이때 가슴 앞으로 가지고 가셔도 돼요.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게 옆구리에 쫙 밀착해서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가슴을 들어주고 그대로 내쉬는 숨에 돌아오셨다가 무릎 구부리고 발끝을 다시 세워 강아지 자세로 멀리 돌아갑니다. 자, 여기까지인데요. 제가 그러면 한 호흡에 한 번씩 연결해 볼게요. 다시 한번 테이블 자세에서 마시고 발끝, 내쉬는 숨 뒤꿈치 바닥에 꾹. 다시 한번 마시면서 어깨를 살짝 앞에 발끝 옮겨도 좋고 내쉬면서 천천히 바닥에 엎드리고 마시는 숨에 가슴을 열고 발등 바닥에 꾹 눌렀다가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돌아오고 마시면서 무릎 구부리고 내쉬는 숨 뒤꿈치 바닥에 꽉 눌러줄 수 있게 엉덩이 허벅지 뒤쪽 쭉 늘어날 수 있게 해주시고 다시 한번 양무릎 바닥에 돌아옵니다. 마찬가지로 호흡과 계속 동작이 연결이 되셔야 돼요. 동작이 너무 힘드신 분들은 중간중간에 쉬셔도 괜찮지만 호흡은 절대 멈추지 않는 거 잊지 마시고 그럼 지금부터 한번 함께 해볼게요.
네, 오늘은 이제 여러분과 함께 이 몸을 이제 건강하게 해주는 요가 그 두 번째 시간을 같이 했는데요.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생각보다 쉽지 않죠? 음.
그쵸.
네.
쉽지 않죠.
음. 아니, 뭐, 은정 씨한테는 쉬운데, 이제 우리들에게 이제 지금 따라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생소한 자세니까 음.
<laughs>
처음 한두 번 좀 어려울 수 있죠.
네, 동작이랑 호흡이 연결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요가에서는.
네.
그래서 여러분도 동작보다는 내 호흡에 더 집중하시면서 따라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희 아래쪽 주소로 언제든지 여러분의 의견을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요. 꼭 의견 남겨주세요. 저희 내일도 함께해요.
음. 함께해요.